새끼줄을 가늘게 꽈서 부자가 된 아이. 옛날 어느 마을에 복동이와 길동이라는 친구가 살았어요. 두 아이들은 이름도 비슷했지만 매우 친하게 지내서 사람들이 마치 형제 같다고 칭찬을 했어요. 두 아이네 집은 모두 가난했어요. 그래서 나이는 어렸지만 건너마을에 사는 김대감 댁에 가서 머슴을 살 수 없겠냐고 부탁을 했어요. 김대감이 물었어요. 그래? 머슴을 살겠다고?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어린데 일은 할 수 있겠느냐? 아이들이 대답했어요. 대감마님, 저희들은 어릴 때부터 배운 것이라고는 일밖에 없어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을 할 테니 삼 년 동안만 머슴살이를 살게 해주십시오. 대감은 두 아이가 기특해서 말했어요. 삼 년이라. 너희들의 소원이 그렇다면 어디 그렇게 해보아라. 하지만 만약 너희들이 일을 제대로 안 할 때에는 삼 년이 안 되어도 내 집에서 나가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거라. 아이들이 대답했어요. 예, 대감나리. 명심하겠습니다. 이렇게 복동이와 길동이는 김대감 댁에서 그날부터 머슴살이를 살게 되었지요. 두 아이가 어찌나 열심히 일을 하는지 김대감과 그 집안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김대감 댁 살림은 나날이 부쩍부쩍 늘어서 부자가 되었죠. 복동이와 길동이가 정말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벼를 그전보다 더 많이 수확할 수 있었어요. 어느덧 삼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복동이와 길동이가 김대감 댁에서 나가는 날이 되었어요. 그날 밤 김대감은 복동이와 길동이를 불렀습니다. 얘들아, 이제 내일이면 너희들과 약속한 삼 년이 되는구나. 그동안 너희들 정말 수고가 많았다. 그 덕에 내 살림도 많이 불어났구나. 나는 너희들이 더 있으면 좋겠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떠냐? 복동이와 길동이는 대감마님의 말이 고맙기는 했으나 사양을 했습니다. 이제는 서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서 집안일을 하려고 결심했거든요. 그동안 머슴살이를 하면서 받은 돈으로 사둔 논밭이 있어 그 일을 해야 하니까요. 두 사람이 공손히 말했어요. 대감마님, 고맙기는 하지만 이제 저희 집에 돌아가서 제 일을 하겠습니다. 대감이 서운해하며 말했어요. 그래, 그렇지. 나도 더 이상 말릴 수가 없구나. 조금 섭섭하기는 해도 너희들의 앞날을 위해서 굳이 내 욕심만 부릴 수는 없지. 두 사람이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김대감이 말했어요. 괜찮아. 그럼 이왕 내일 떠날 거라면 내 마지막 부탁 하나는 들어줄 수 있지? 두 아이가 물었어요. 네? 부탁을요? 무슨 부탁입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해드릴 테니 어서 말씀하세요.
대감은 잠시 동안 망설이다가 말했어요. 뭐 어려운 부탁은 아니고. 너희들이 내 곁을 떠나고 나면 내가 늘 너희들의 고마움을 잊지 않도록 하는 새끼를 좀 꽈주고 가거라. 그러면 그 새끼줄을 쓸 때마다 너희들이 생각날 거야. 정말 뜻밖의 부탁이었어요. 두 사람은 대감 앞에서 나왔습니다. 길동이 코웃음을 치면서 말했어요. 흥, 내일이면 이 집을 나가는데 무슨 놈의 새끼를 꽈달래? 난 안 꼴래. 하지만 복동이는 자기 방에 앉아서 부지런히 새끼를 가늘게 꼬았어요. 지금까지 일을 열심히 했는데 마지막 부탁을 안 들어드리면 그동안 잘한 일이 모두 소용이 없는 것 같았으니까요. 이윽고 밤이 깊었어요. 놀러 간 길동이가 돌아왔지요. 길동이는 복동이가 꼬아놓은 긴 새끼를 보고는 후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새끼를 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대감마님에게 단순히 벌을 받지 않기 위해 새끼를 아주 굵직하게 꼬았어요. 또 손을 열심히 비비지 않고 대충 해서 꼬아놓은 새끼는 부정한 것에 접근을 막기 위해 문에 걸어맸던 인줄처럼 지저분하고 엉망이었어요. 마침내 기다리던 이튿날이 되었어요. 복동이와 길동이는 새끼 다발을 들고 대감께 작별 인사를 하러 갔어요. 두 사람이 말했어요. 대감마님, 여기 새끼줄을 가져왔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집으로 떠나겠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김대감이 말했어요. 그래, 수고했다. 떠나는 날까지 내가 하라는 일을 잘해주었구나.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상을 주려고 한다. 그 새끼 다발을 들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더니 대감은 그들을 데리고 재물을 보관하는 광으로 갔어요. 자, 저기 엽전이 보이지? 저 엽전을 너희들이 꼰 새끼줄에 꿰어가거라. 그것이 내가 너희들에게 내리는 마지막 상이란다. 아, 무엇하고 섰느냐? 복동이와 길동이는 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러고는 엽전을 새끼줄에 꿰기 시작했어요. 복동이는 새끼를 가늘게 꼬아 엽전 구멍으로 수월하게 꿰 수 있었어요. 하지만 길동이는 새끼를 너무 굵게 꼬아 도무지 엽전을 꿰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꿰려고 해도 새끼줄이 너무 굵어서 들어가지를 않았지요. 복동이는 새끼줄에 꿰 엽전을 말에다 잔뜩 싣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길동이는 새끼에 꿰려고 들고 있던 엽전 두 닢만 들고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지요.